네, 오늘 왕초보 주식 강의 4강입니다. 얼마를 투자해야 할까? 이 주제에 대해 잠깐 이야기해 볼까요? 정답이 없죠. 얼마를 투자해야 할까? 근데 저는 이제 30대 남자니까 30대 남자 기준에서 좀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제 어떤 분들은 정말 모든 돈을 아껴서 투자해야 한다고 하는데 그게 일리가 있는 말인데 과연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저는 좀 현실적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젊은 남자들이 돈을 가장 많이 쓰는 데가 어딜까요? 제가 느끼기에는 아마 자동차가 아닐까 싶어요. 돈 좀 벌기 <laughs> 시작하면 이제 차를 굉장히 많이들 사죠. 제 옛날 얘기를 하나 할게요. 제가 어렸을 때 동네 형들 중에 금수저 형이 한 명 있었어요. 이 형이 한 거의 20년 다 돼가는 얘기인데 그 형이 돈이 너무 많아서 그 당시에 한 1억 5천만 원짜리 독일 스포츠카를 새 차로 샀습니다. 근데 그 차가 지금 얼마인지 아시나요? 1억 5천만 원짜리 그 스포츠카가 현재 가치가 거의 몇백만 원밖에 되질 않습니다. 0원에 수렴을 하고 있어요. 근데 만약에 이 형이 그 1억 5천만 원짜리를 스포츠카를 사지 않고 그 돈을 투자를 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제가 좀 관심이 있어서 대략 계산을 해봤는데 만약에 이 형이 15년을 가정하고요. 연복리 24% 수익률로 이 1억 5천을 굴렸다면 15년 후에 그 돈이 48억이 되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한 번의 <laughs> 선택이 엄청난 결과를 좌우하는 거죠. 좋은 스포츠카를 사서 즐긴 결과는 그 1억 5천만 원이 정말 깡통이 되는 거고요. 네, 투자를 잘했다면 그 돈이 48억이 돼서 아무 일 하지 않고도 호의호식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됐겠죠. 그래서 우리도 이런 상황이 비슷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요즘 한국 그 자동차 중에 수입차 중에 가장 많이 팔리는 게 바로 벤츠 E클래스더라고요. E클래스가 싸지 않아요. 근데 요즘에는 엄청 많이들 사십니다. 20대, 30대, 40대, 30대 오너들도 상당히 많은 것 같아요. 제 주변에도 상당히 많이 있는데 E클래스가 옵션 등급 따라 다르지만 보통 한 7천 정도는 돼야 시작을 할 수 있더라고요. 구매를. 그럼 이 7천만 원짜리 E클래스를 샀을 때와 그렇지 않았을 때 어떻게 결과가 달라지는지 간단하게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이 7천만 원짜리 E클래스를 사서 20년 후에 되면 이 E클래스의 가치가 어떻게 될까요? 거의 가치가 없을 겁니다. 한 몇백만 원 받을 수 있을까요? <laughs> 저 찾아보진 않았습니다. 하여튼 거의 0원에 수렴할 거예요. 깡통에 가깝습니다. 그런데 이 7천만 원을 우리가 E클래스를 사지 않고 잘 투자했다면 어떻게 될까요? 연복리 12% 수익률로 20년을 굴리게 됐다면 그러면 이제 가치가 한 6억 정도가 나옵니다. 꽤 큰 돈이죠. 7천만 원을 20년 잘 굴렸더니 6억. 만약에 우리가 정말 투자에 소질이 있어서 24% 복리로 갔다. 그럼 얼마 되는지 아세요? 그러면 무려 44억이 됩니다. 네, 44억이면 뭐 아무것도 하지 않고 호의호식 할 수 있는 돈이죠. 근데 그 종잣돈이 7천만 원밖에 되지 않습니다. 7천만 원을 24% 수익률로 20년 동안 굴리면 44억이 되는 거예요. 물론 24% 수익률이 좀 높은 수치긴 합니다. 하지만 불가능한 수치는 아니에요. 그러면 아까 얘기한 것처럼 12%는 굉장히 현실적인 수치거든요. 장기적인 투자했을 때. 그러면 이 클래스를 사면 그 7천만 원이 깡통이 되는데 잘 굴릴 경우에는 뭐 6억에서 최대 44억. 뭐 중간 정도로 잡아도 한 1, 20억 정도 만드는 것은 그렇게 어렵지 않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너무 많은 돈을 투자하면 좋지만 그렇게 하지 않아도 돼요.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뭐 그런 얘기 하시잖아요. 뭐 커피도 마시면 안 된다, 뭐 욜로 하면 안 된다 하시는데 일리가 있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커피도 안 마시고 삽니까? 사는 게 이렇게 팍팍한데 뭐 커피 한 잔 정도는 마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물론 이제 상황이 다 달라요. 소득이 많으신 분들은 뭐 이클래스도 사고 포르쉐도 사고 그리고 또 투자하실 수 있어요. 뭐 매달 남는 돈이 400, 500 정도 되면 그렇게 할 수 있겠죠. 근데 이제 이런 거는 극소수의 분들만 해당되시는 얘기들이고, 보통 일반인들은 뭐 한 달에 여유 있는 자금이 1, 200 정도잖아요. 그 1, 200 정도에서 차를 사버리면 이제 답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여유가 되시는 분은 다양한 선택하실 수 있지만 내 가용 자금이 1, 200 또는 뭐 5천에서 1억 정도밖에 되질 않는다라고 하면 이걸 그냥 기분 내는 데 쓰기보다는 좀 더 가치 있는 일에 쓰면 어떻겠느냐 이거죠. 그리고 사실은요, 자동차는 굉장히 사치스러운 물건이에요. 아까 이제 20년짜리 극단적인 비유를 들었지만 그냥 아주 짧은 시기를 들어보죠. 이클래스 7천만 원짜리 샀다고 가정을 해보죠. 이게 3, 4년 후에 얼마 되는지 아시나요? 보통 한 4천 정도 될 거예요. 3, 4천 정도? 그러면 계산하기 쉽게 3년 후에 7천만 원짜리 이클래스가 3,600만 원의 가치가 됐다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3년 동안 3,600만 원이 날아가는 겁니다. 한 달에 100만 원이 그냥 공중에 날아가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그 차를 삼으로 인해서 하루에 얼마입니까? 한 3만 원? 3만 원을 그냥 아무것도 안 해도 그냥 3만 원이 우리 계좌에서 빠져나가는 거나 다름이 없어요. 그러니까 사실 이런 고급차를 새 차로 사는 거는 아주 부자들만 할 수 있는 사치스러운 일이에요. 그러니까 돈이 없는, 특히 저희 같은 젊은 사람들은 좀 피해야 할 일이겠죠? 네, 그 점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투자, 너무 무리해서 하실 필요는 없고요. 그냥 이제 우리가 과소비면 피하자. 특히 우리 같이 30대 또 젊은 남자들은 이클래스 살 거 뭐 적당한 중고차 사고 그냥 이제 투자에 더 집중하자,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